바닥 면적 동일하게 올려놨기 때문에 이게 데칼코마니 그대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티비의 솔프로입니다. 하, 오늘은요, 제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있는 복층 현장에 나와 있는데 분양가가 이억 육천짜리 그리고 이억 칠천오백짜리 딱 두 세대가 있습니다. 사실은 모두가 다 계약이 됐었던 세대들인데요. 눈물의 해약으로 두 개가 다 나왔습니다. 자, 대출이 안 맞춰서 이렇게 나오게 됐고, 사실 대출이 잘 나오는데 사실 연체 이력이 있다든지 과거에 이력이 있으면 그런 건 좀 어렵습니다.
근데 대출이 잘 나오잖아요. 네. 네.
예, 그거 외에는 다 가능하니까 아, 나도 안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총 한 개 동에 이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지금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짜리입니다. 일 층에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, 주방 하나, 거실 하나가 있고요. 이 층에도 동일하게 방 두 개, 거실 하나, 주방 하나, 화장실 하나, 다용도실까지 쫙 갖춰져 있고, 사실 포룸이기 때문에요. 세대 분리도 되고 가족 구성원이 좀 많더라도 이 집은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을 취득하시는 우리 고객님들에게는 모두에게 에어컨 투인원으로 싹 달아드릴 예정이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. 참고로 이 집의 실입주금은 단돈 이천만 원입니다. 이천만 원에 오 인 가족, 육 인 가족도 거주할 수 있는 포룸의 복층 현장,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. 네, 전실부터 보여드릴 건데요. 앞에 이렇게 입구 쪽이 길쭉하게 빠져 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잔짐 놓거나 택배 쌓아놓기엔 참 좋을 것 같고요. 전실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네 칸 들어가 있고, 한 성인 남성분 네 분 정도는 충분히 신발을 갈아 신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나옵니다. 일괄소등 스위치 한쪽에 잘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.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사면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안쪽 들어가서 보실게요.
네.
자, 이제 우리 집의 주방 공간이고요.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일 층과 이 층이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바닥 면적 동일하게 올려놨기 때문에 요게 데칼코마니 그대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냉장고 자리, 싱크볼, 그리고 가스레인지 삼 구 후드까지 싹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공간 넉넉하고요. 일 층, 이 층에 둘 다 주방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나눠 쓰실지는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이 반대쪽으로 홈 시스템이랑 온도조절 장치, 그리고 개별 조명 스위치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옆으로 이제 욕실 나오게 되는데요. 카메라로 한번 살짝 들어가 주시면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게 다 갖추고 있어요. 좌변기, 세면대, 거울형 수납장, 그리고 샤워기, 해바라기 수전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고요. 사이즈가 작지 않기 때문에 샤워하시는데 전혀 부족함 없을 것 같고 넉넉합니다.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기 욕조 같은 것도 놓고 뭐 씻기셔도 전혀 부족함 없을 것 같아요.
뚱뚱하게 잘 나왔네요.
뚱뚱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
네.
주방 공간 나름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. 이 옆쪽으로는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
네.
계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철제 프레임 사용을 했고 원목 나무 계단을 사용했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안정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
음. 맞아요.
이 계단이 너무 폭이 좁고 아니면 너무 가파르고 밑에 뚫려있고 이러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.
음. 그쵸.
혹은 뭐 반려견 키운다든지 아이 키우고 나면 요 사이로 빠질까봐 걱정되잖아요. 여기도 다 막아놨으니까 안전상의 문제도 걱정 없을 것 같고요.
그쵸.
이 남는 공간이 조금 있는데요.
네.
여기다가는 이 규격에 맞춰서 조그마한 선반 같은 걸 하나 짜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장 같은 거 하나 짜놓고 하면은 위에다가는 액자 같은 거 올리시고 안쪽에다가 조그마한 수납 공간 같은 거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제 우리 집의 방들을 보여드릴 거고요. 여기가 이제 일 층의 이 번 방입니다.
네.
일 층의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고요. 여기 이제 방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릴게요. 자, 이천구백 나오고요. 이천팔백십 나옵니다. 어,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한 편이에요.
오. 네.
이번 방에서도 굉장히 큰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그쵸.
일 층의 이 다용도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세탁실로 쓰기 아주 적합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양쪽으로 냉수, 온수, 수전을 다 뽑아 놨고요. 어느 쪽으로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 사실 세탁기 두 대 이상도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아이 키우는 집이라면은 일반 워시타워 하나 놓고 아이 전용 세탁기 같은 거 있잖아요.
커요. 네.
그런 거 하나 추가적으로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일 층에 이 번 방 보여드렸고, 자, 이제 일 층에 일 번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바로 옆으로 꺾어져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일 번 방이고요. 방이 여기도 사이즈는 굉장히 큰 편입니다.
네.
삼천백오십 나오고요. 이쪽으로는 삼천이백팔십오 나옵니다.
오.
거의 열한 자, 열 자 정도가 나오잖아요.
맞아요.
굉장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붙박이장 저는 여기는 필수적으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쵸.
붙박이장 하나 길쭉하게 열한 자짜리 넣으시고 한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뭐 파우더룸 공간 같은 거 만드시고 하시면 좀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
네.
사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마다 에어컨이라든지 거실에 에어컨 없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타공은 다 내놨어요.
음.
투인원으로 해서 에어컨 달아드릴 예정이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저희가 다 채워드립니다.
다 채워드립니다.
네.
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
자, 이제 일 층의 거실 공간 보여드릴 거고요. 여기는 인트로에서 보셨던 그 공간입니다. 여기 지금 길이가 어느 정도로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한 삼천오십 정도 돼요.
어.
아주 길고 아주 넉넉한 공간은 아니지만 사 인용 소파 놓으시고 오십오 인치 티비 놓기에는 아주 적당한 공간이에요.
아주 적당하죠.
예, 그렇기 때문에 일 층 공간에 아니면은 여기서 티비를 굳이 난 볼 필요가 없다. 위에도 거실이 있으니까 여기를 아예 식사 공간처럼 다이닝 공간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
네. 어.
여기다가 육 인용 테이블 같은 거 큼직하게 가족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고요.
네.
의자 양쪽으로 싹 넣으시면 되죠. 어, 그러면은 여기서 주방에서 요리하시고 여기서 바로 식사하시고.
어. 온 가족이 다 모일 수 있는.
그렇죠. 이런 공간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지금 계단 밑쪽으로 남는 공간 있잖아요.
네.
이 공간은 이 규격에 맞춰가지고 장 같은 거 하나 짜놓으시면은 좀 눈에 보기 싫은 잔짐 같은 것도 싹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주 끝내주죠.
음, 이 공간은 절대 죽는 공간 만들지 마시고요.
네.
수납장으로 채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자, 그럼 저는 이제 이 층으로 계단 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.
네.
올라가시죠.
자, 이제 이 튼튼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.
엄청 튼튼해요, 계단이.
네, 엄청 튼튼해요. 뭐 흔들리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.
네.
프레임 자체도 철제 프레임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확실히 안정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제 이 층에 있는 주방 공간부터 한번 다시 볼게요.
네.
일 층에는 이쪽이 이제 전실 공간이었죠.
그쵸, 그쵸.
신발장 있고 이런 공간이었고 그 공간만 딱 빠진 거고요. 중문 열고 들어왔을 때 나머지 공간은 동일하게 펼쳐집니다.
어.
여기는 조금 차이점이 있는 게 일 층에는 이 반대쪽에 홈시스템이나 이런 게 붙어있어서 냉장고를 놓기가 애매했어요.
네.
여기는 양쪽으로 냉장고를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.
아.
이쪽에 좀 더 큰 거 놓으시고 여기다가 일반적인 냉장고 하나 또 놓으시고, 그러니까 우리 집은 냉장고를 최소한 세 대 이상은 놓을 수 있습니다.
쭈르륵 놓으면 되겠네요. 그쵸.
그런 장점이 있고요. 나머지는 다 동일해요. 크기도 다 동일한데 뭔가 빠진 게 있어요.
네.
밑에는 가스레인지 삼 구였죠.
네.
요 위에는 인덕션 하이라이트 이 구가 들어와 있습니다.
네.
여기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 층에서 가스불 조리하는 거 사용하시고 여기서는 간단한 거 하시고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응.
마찬가지로 여기 옆에 이제 화장실이 또 있는데요. 이 층의 화장실도 일 층의 화장실과 동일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
와, 똑같다, 그냥.
사실 이거 지금 일 층 영상을 그대로 삽입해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완전 동일합니다.
네. 그쵸.
완전히 똑같은 사이즈의 욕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층 쓰시는 분, 일 층 쓰시는 분 뭐 서로 싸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, 어차피 똑같습니다.
뚱뚱하게 나온 쌍둥이입니다. 네.
네가 여길 쓰니 내가 여길 쓰니 이런 말 하실 필요가 없어요.
맞아요.
자, 그리고 이제 이 층에 있는 이 번 방도 보여드릴 건데요. 여기도 사실 똑같아요. 방 사이즈를 제가 잴 필요가 없습니다. 일 층과 동일하기 때문에 아까 그 사이즈 그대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달라지는 거는 이 다용도실 안쪽이에요.
네.
다용도실 안쪽에 아까는 저희가 세탁실로 쓸 수 있게 양쪽으로 냉수, 온수, 수전이 있었잖아요.
어.
여기는 지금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
아, 요즘 복층들이 전기 판넬 많이 쓰는데 전체 보일러네요.
여기는 일 층과 이 층을 둘 다 기준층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요.
네.
다 보일러가 깔려 있습니다.
어, 좋다.
전기 판넬 들어가는 거 아니고 대성 S라인 콘덴싱 보일러로 다 위아래가 뜨끈뜨끈하게 들어간다는 거, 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이제 이 층에 있는 일 번 방도 마저 보실 건데 사실 뭐 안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.
네.
<laughs> 일 층에서 보신 방 그대로입니다.
그래도 보긴 봐야죠.
아, 그쵸. 아까 일 층에서 봤던 방 그대로의 그대로 사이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열한 자짜리 하시면 되는 거예요.
그러네요. 그쵸.
여기가 아까 삼천삼백 나왔잖아요.
네.
여기 붙박이장 열한 자짜리 하시고 이쪽에다 침대 놓으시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자, 이렇게 일 번 방 다 보여드렸고 이제 거실에서 마무리를 해드릴게요.
야, 이억대가 세대 분리가 완벽하게 되다니.
음. 하, 완벽하게 되죠.
네.
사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요, 요 공간을 조금 하나 뭘 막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음, 문 같은 걸로 하나 만들어서 조금 더 분리된 느낌, 바로 보이지 않는 느낌으로.
어. 음.
그러면은 일 층과 이 층을 완벽하게 세대 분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.
음.
밑에 방 두 개, 위에 방 두 개다 보니까요, 아예 삼 대가 살아도 괜찮고요.
네. 맞아요.
아니면은 조금 연세가 있으신 우리 부모님 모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게, 이 바로 뒤에 수봉공원의 산도 굉장히 좋고요.
네. 그쵸.
정자도 넓게 되어 있고 경로당 같은 것도 잘 되어 있고요.
음.
그리고 바로 밑으로 여기 이제 언덕 하나 내려가면요, 저기 행정복지센터가 있어요.
네. 어.
거기서 노인회관 같은 데서 이런 뭐 프로그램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런 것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. 네.
오늘 보여드린 집은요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억 칠천오백만 원짜리의 포룸 복층이고요. 위에 지붕 형태 아니고요.
네.
기준층 두 개를 완전히 동일하게 쓰는 거기 때문에 두 집을 이억대에 가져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고요. 복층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대의 복층이니까 이 영상 보시고 바로 한번 문의주세요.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